웅진 더블유제이엠알 일칠공 제초기 구매문의 공일공 사구팔삼 칠오일공. 판매물품 웅진 더블유제이엠알 일칠공 제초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선산대로. 판매자 새마을종합농기계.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트랙터용 웅진 백칠십 이동식 제초기입니다. 이동이 가능하여 제초 작업 시에 매우 효율적인 제초기입니다. 판매가격 백팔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사구팔삼 칠오일공. 웅진 더블유제이엠알 일칠공 제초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